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포물선 위에 있는 점 2, 마이너스 1에서 접선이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겠습니다. 자, 생각을 해보면은 물론 이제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도 우리는 알 수도 있기도 하지만 그래프를 좀 그려보는 게 좋죠. 마이너스 4분의 1 x제곱이라는 것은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됩니다. 이런 식의. 자, 이게 얼마였냐면 여기에 분명히 2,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이 있었을 거다. 근데 이 점에서 뭐라 그랬습니다. 2, 마이너스 1에서의 접선 그랬습니다. 접선을 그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. 그죠? 자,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는 걸 우리는 예측을 할 수 있는 거고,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이 접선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한다라는 것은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, 그죠? 자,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겠네요. 그죠? 접선의 기울기는 일단 y를 미분해서, 자, 미분하니까 얼마 나오냐면 2가 내려서 곱해지면은 마이너스 2분의 1의 x가 될 것이고, 그죠? 미분계수 x값이 얼마일 때? 2일 때, x값이 2일 때 미분계수를 구하게 되면은 여기다 2를 대입시키니까 마이너스 1 나오네요. 이 말은 기울기가, 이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다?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다 이런 이야기죠. 그죠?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 그래프 상태에서 바로 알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이게 한 칸 한 칸 돼야 되니까 여기가 1이 될 거고, 또 한 칸 한 칸 가는 거니까 여기가 1이 될 거고, 그럼 바로 이렇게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려놓고서 생각을 하게 되면 대략 이 넓이라는 것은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에서 답은 2분의 1이 될 거다. 이 삼각형의 넓이니까 당연히 2분의 1 되겠죠. 그렇죠? 그렇게 알 수 있어요. 그런데 자, 접선을 구하겠습니다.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게 되면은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니까 y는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2점을 지나는 거죠. 그렇죠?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써주면 되는 거죠. 식을 정리해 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된 거. 이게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 됐어요. 이 접선의 방정식에서 x에다 1 대입시키면은 1,0이라는 y절편이 나올 거고, x절편이 나올 거고, 그죠? y절편은 0,1이 되고, 그래서 여기 1과 1을 구해서 아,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이다. 그렇게 구하라는 뜻이죠. 그죠? 답은 1번 2분의 1입니다.